국민 여러분, 윤창중 대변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해외 애국동포 여러분, 이 엄청난 빗길을 뚫고 폭우 속에서 대한문 광장에 모이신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의 진정한 애국자이십니다. 여러분이 지금 대한민국을 지키고 계시는 국가 중심 세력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얼마나 억울하고 분통이 터졌으면 이 빗길을 뚫고 여기에 모이셨습니까? 그러나 정치는 양지가 음지되고 음지가 양지되는 겁니다. 여러분, 절망하셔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이 어려운 시기, 이 고난의 시기, 우리가 억울하게 정권을 빼앗긴 이 고난의 시기를 우리 국가 중심 세력은 절치부심하고 와신상담에서 절치부심의 힘과 와신상담의 힘으로 우리는 가장 빠른 시일 내에 문재인 공화국으로부터 정권을 빼앗아와야 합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을 무너뜨리고 정권을 빼앗은 문재인 공화국은 그들이 왜 정권을 잡았는지 주장부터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대한민국의 국가 정체성과 역사적 정통성을 저들 좌익 세력은 지금 송두리째 갈아엎고 있습니다. 이승만 초대 건국 대통령의 건국 정신과 우리가 이 정도 먹고 살게 한 대한민국을, 가나보다 더 못 살았던 대한민국을 국민소득 85달러에 불과했던 세계 최빈국 대한민국을 이 정도 먹고 살게 했던 박정희 대통령을 향해서 돌을 던지는 그 세력, 그 세력이 지금 완전히 이성을 잃고 완장을 차고 대한민국을 갈아엎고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탄신 100주년을 기념하는 우표 한 장 발행하지 못하도록 지금 저들 문재인 세력은 대한민국 보수 우파 세력을 괴멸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총궐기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저항해야 합니다. 여러분, 국가가 부당한 결정을 내릴 때 민주주의 시민은 총궐기해야 합니다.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의 딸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거처하고 있는 거소 아닌 거소, 거처 아닌 거처 서울구치소를 제가 다녀왔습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인간 도살장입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선거를 통해서 뽑은 박근혜 대통령을 신문 쪼가리만 갖고서 탄핵시키고 헌법재판소가 말도 안 되는 전원일치로 담합해서 파면시키고 마침내 구속을 시켜서 일주일에 4번씩 법정에 강아지처럼 수갑을 채워져 지금 매일 매주 4번씩 끌려다니고 있는 이 참혹한 인권 탄압과 인권 말살에 대해서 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저항하지 않고 있습니까, 여러분? 왼쪽 발가락이 부딪혀서 부상을 입어서 휠체어를 타고 있는 그런 형편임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의사들이 제보에 따르면 급성 만성 신부전증, 만성 피로, 우울증, 공황장애, 인간으로서는 모든 질병을 갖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을 일주일에 4차례씩 목줄을 맨 강아지처럼 끌고 다니는 이 문재인 공화국의 인권 탄압에 대해서 대한민국 국가 중심 세력은 세계 인권기구들과 공조해서 반드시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시켜야 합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탄신 100주년을 기념하는 우표 한 장 발매하지 못하게 하는 이 문재인 좌익 정권, 경북 구미시 박정희 대통령 상가에서 방문 기념품으로 팔기 위해서, 고작 방문 기념품으로 팔기 위해서 발매하려는 우표 한 장도 찍지 못하게 하는 이 문재인 정권이 지금 대한민국 수도 서울에 수백억 수천억 원을 들여서 노무현 기념관을 만들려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가 중심 세력은 어떤 일이 있어도 대한민국 수도 서울 한복판에 노무현 기념관 건립만은 우리가 막아야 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애국동포 여러분, 저는 이 자리에서 앞으로 우리 보수우파 태극기 자유민주주의 시민세력 국가중심 세력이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 것인지 제가 세 가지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어떤 경우든 좌절하거나 낙망하거나 절망해서는 안 됩니다. 그 절치부심의 힘, 와신상담의 힘으로 억울하게 구속되어 재판을 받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시키고 우리가 빠른 시일 내에 자유민주주의 보수우파 정권을 재창출하는데 우리 태극기 시민 세력 여러분의 모든 역량을 결집해야 합니다. 둘째, 문재인 청와대와 더불어민주당의 폭주를 제대로 견제하지 못하고 있는 대한민국 야당을, 들러리만 서고 있는 대한민국 야당을, 막는 실용만 하고 있는 대한민국 야당을, 인기 관리만 하고 있는 대한민국 야당을 여기 모이신 태극기 시민 세력 여러분의 손으로 야당다운 야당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대한민국 야당을 들러리 야당, 말만 야당, 행동하지 않는 야당, 웰빙 야당, 이미지 관리만 하고 나경원이처럼 자기 인기 관리만 하는 이 정당, 이 야당을 우리가 그대로 둔다면 우리는 정권을 잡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 야당을 향해서 사정없이 회초리를 들어야 합니다. 대한민국 야당을 우리가 혁신시켜야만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로 무장한 이념 정당, 행동하는 정당, 대한민국의 국가 정체성과 역사적 정통성이 위협받을 때 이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몸을 던지는 행동하는 야당으로 만들지 못하면 우리는 정권을 다시 찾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 윤창중은 이런 태극기 시민 집회, 우리 애국 집회가 결코 중단하지 말고 여러분이 힘이 들더라도 이것을 이어가자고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세 번째, 박근혜 정권을 잔인하게 무너뜨리고 문재인 정권을 세우는데 앞장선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 권력의 개가 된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 5년 전 윤창중을 난도질하고 생매장했던 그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 윤창중을 난도질하고 생매장해서 3년 동안 처참하고 암담하고 참혹한 증거와 은둔에 있게 한 그 쓰레기 언론, 박근혜 정권을 무너뜨리고 문재인 정권을 세웠습니다. 안철수를 페이스메이커로 만들고 홍준표가 뜨지 못하도록 바른정당의 유승민을 계속 띄워주고 심상정이가 문재인을 지지하게 만들어서 차질 없이 문재인 공화국을 만든 데 성공한 이 대한민국 언론을 우리 손으로 혁파해야만 우리가 보수파 정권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지금도 대한민국 언론은 조선일보를 비롯해서 한겨레, 경향신문에 이르기까지 모든 대한민국의 언론들은 문재인의 부들, 문재인의 애완견, 대통령 부인 김정숙의 애완견이 되지 못해서 문비어 천가, 김비어 천가를 부르느라 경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신문입니까? 이게 방송입니까? 종편을 들면 삼류, 사류, 객원교수, 무슨 엉터리 교수, 싸구려 보따리 약장수들이 총집결해서 하루 종일 문재인 대통령과 문재인 정권을 찬양하는데 아까운 이 방송 전파를 낭비하고 있는 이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언론으로서 가장 부끄러운 언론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언론을 우리가 혁파해야 됩니다. 그런 신문은 보지도 말고, 그런 방송은 보지도 말고, 우리가 끊임없이 저항해야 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언론을 다시 보수 우파가 보수 우파에 대해서 공정하고 객관적인 보도를 할 수 있도록 우리가 혁파해야 합니다, 여러분. 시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태극기 시민 세력, 보수우파 국가중심 세력은 첫째, 절치부심 와신상담의 힘으로 이 난국을 극복하면서 반드시 박근혜 대통령의 석방을 가져오고 야당을 행동하는 야당, 이념 정당으로 만들어서 정권 재창출을 할 수 있도록 만들고, 세 번째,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을 혁파해서 다시는 불공정, 음모, 조작, 왜곡, 편파, 쓰레기 보도를 하지 못하도록 대한민국 언론의 버르장머리를 우리는 굳혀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듭 강조하겠습니다. 지금 김대중 대통령의 기념관은 대한민국에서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박정희 대통령의 우표 한 장도 찍어내지 못하고 있는 세계 최낙후 민주주의 후진 국가가 대한민국입니다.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박정희 대통령 탄신 100일인 2017년에 반드시 우리는 기념 우표를 발행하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에 기념관이 우리 눈앞에 나타나지 못하도록 우리 보수파 시민 세력은 대동단결해서 총궐기해야 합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